다니엘 7장 말씀입니다. 다니엘 7장 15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아멘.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난 후 그의 반응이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심에 근심했고 또 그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아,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끝나지 않고 16절 말씀에 보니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뭐 다 알면 좋겠지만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모를 때에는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는 일을 가지고 나 혼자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께서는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해석자의 대답이 17절, 18절 이 두 절에 아주 간략하게 나오는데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하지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큰 짐승은 앞으로 일어날 네 나라입니다. 이들이 세상을 정복하고 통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이 나라를 얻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의 백성의 통치가 영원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예언과 환상을 해석하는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해석자는 첫째 동물은 뭐고 둘째 동물은 뭐고 넷째 동물은 무엇을 의미한다라고 처음부터 자세하게 해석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 환상의 중요한 의미와 목적을 단 한마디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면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고 잘 알 수 없는, 우리가 잘 모르겠다 싶은 그런 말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걸 억지로 푼다는 건 모르면 넘어가면 되는데 억지로 자기 마음대로 그걸 해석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을 억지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 바로 그것이 이단들이 사용하는 수법입니다. 이단들은 환상이나 예언과 같은 것들을 아주 명쾌하게 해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리가 있다고 말하면서 다니엘이나 아니면 요한계시록에 나온 그런 환상과 미래에 일어날 예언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제시하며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3년 전까지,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 3년 전까지 우리나라에서 이 신천지 이단이 가장 급격하게 성장한 지역이 바로 이 대구였습니다. 대구의 이 신앙은 참 보수적입니다. 근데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대구의 성도들이 어떻게 신천지의 미혹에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서 코로나가 점점 잠잠해지면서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억압되었던 만남에 대한 욕구들이 다시 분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천지나 이런 이단들은 다시 그걸 이용해서 많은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 재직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요즘 많이 기도하고 있는 중에 하나가 점점점 코로나가 좀 사그라들면서 여기저기서 많은 만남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만남들 속에 이 이단의 유혹을 받고 또 현혹되는 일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한 분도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저는 계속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이단의 미혹에 쉽게 유혹당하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 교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언과 환상의 목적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역사를 어떤 방향으로 인도해 주실지를 이 환상과 예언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환상의 내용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더 큰 확신과 소망을 갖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목적입니다. 다니엘의 환상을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제 해석을 해 나가면서 다니엘이 본 그 첫째 동물은 바벨론, 둘째 동물은 페르시아, 그리고 셋째 동물은 그리스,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정복했던 그리스, 그리고 넷째 가장 잔인하고 무서운 동물은 로마라고 그렇게 풀어갑니다. 로마 제국 때에는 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산채로 불에 태워 죽임을 당하고 끓는 가마솥에 던져지고, 그리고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원형 경기장에 던져져서 사자밥으로 죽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로마 박해가 일어나던 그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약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신약 성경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입니다. 그 구약 성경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다니엘입니다. 그들은 그런 박해를 겪으면서 다니엘서를 읽었습니다. 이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아, 이렇게 세상의 나라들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다스리게 될 터인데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라는 말씀을 읽으면서 박해받던 성도들이 얼마나 큰 힘을 얻었겠습니까? 박해를 겪으면서 그들이 순수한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말씀이 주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박해를 통하여서 더 소망을 확실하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핍박 때문에 그들이 고통당한 것이 아니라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 그들은 신사 참배에 반대하면서 참 많은 핍박과 박해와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뻔히 죽을 줄 알면서도 나 신사 참배하지 않겠다고 성도들이 그렇게 자기의 신앙을 지켜나갔던 이유는 바로 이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주님 고대가를 부르면서 그 박해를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을 소망 가운데 얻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박해를 겪던 초대교회 성도들도 바로 이 소망으로 박해와 핍박을 견뎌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힘을 잃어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회가 점점 힘을 잃어가는 이유는 고난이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3장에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아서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해내겠다고 책망하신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근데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너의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너는 알지 못하는도다. 교회가 너무 풍족해진 겁니다. 살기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가 영적인 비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기도가 점점 힘이 떨어져 버리고, 그리고 그 기도의 간절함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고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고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다시 돌이키라고, 다시 열정을 가지라고, 열심을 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부러 고난을 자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부러 고난을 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아니면 여러분 사회생활 속에서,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그럴 때가 찾아옵니다. 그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기가 쉽습니다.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빨리 끝나게 해달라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 우리는 그 고난을 회피해서 되지 않습니다. 고난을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는 기도보다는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내 삶 가운데 이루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라는 고난을 통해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우리의 영광과 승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난 중에서도 소망을 품고 이겨내고 더 힘을 얻고 잘 통과해냈던 것처럼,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 지금 세상이 다 힘든 때 아닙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가정적으로나 참 힘든 일을 통과하고 계신 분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오늘 다니엘처럼 마음에 근심하고 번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일이 나를 완전히 사로잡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나라를 얻어서 그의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약속하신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와 같이 하나님 여러분의 소망을 삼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고난을 소망 가운데 힘을 얻어 잘 통과해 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역사의 모든 일을 계획하시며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믿을 수 있는 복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에 그것 때문에, 그 일 때문에 근심하고 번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물어볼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 어떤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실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고난을 잘 통과해 낼 때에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광과 그리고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더 의지하고 더 나아갈 수, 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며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